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로 사십칠 절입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속에 놓음에. 함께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바로 장사되어서 무덤에 묻히셨고 또 그 죽음의 과정 속에서 이방인이었던 로마의 군인 백부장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하는 내용, 그리고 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을 장사 지냈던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교회에서 보면 오늘은 고난주간 마지막 날이면서 또 부활을, 부활절을 준비하는 그런 날로 교회에서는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은 엘리야를 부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조롱하면서 엘리야가 내려와서 구원하느냐 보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면 성전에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성소의 휘장은 어, 일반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인데요. 보통 어, 말이 양쪽에서 두 마리씩, 그러니까 사마력이 되죠. 그렇게 양쪽에서 잡아 끌어도 잘 찢어지지 않는다, 그 정도의 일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어, 뭐가 찢어진다 그러면 아래에서부터 갈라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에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대제사장이 유월절에 한 번 들어가서 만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졌다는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숨어있는 분으로 또 대제사장에게만 만나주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신다라는 그런 구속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성전에서 제사장을 통한 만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언제든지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신다, 그런 의미가 바로 휘장의 갈라짐의 의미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그 옆에 서 있던 백부장이 이야기를 하죠. 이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그가 고백을 합니다. 유대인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는데 오히려 이방인 백부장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고백이 일어나게 되어졌던 것이죠. 이것이 아이러니죠. 어찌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이 이야기는 사실 좀 충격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렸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진정 메시아가 왔는데 오히려 그를 죽이자고 온갖 사람들이 변질되어서 그런 모습, 선동꾼들에 의해서 화난 군중의 모습이었을 뿐 진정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다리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구원받지 못할 이방인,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 모든 것들을 주관했던 그 현장의 지휘관이었던 백부장에 의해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고백이 났던 것이지요.
만일 우리에게로 이야기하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목사와 장로, 권사, 집사 그리고 성도들은 전부 다 예수님 죽인다고 하는데 오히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어, 정말 예수님 죽는 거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이런 일을 되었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진정 깨어있지 아니하면 오히려 이방인 백부장을 통해서 우리를 부끄럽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가 바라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유대인들과 그 종교 지도자들을 부끄럽게 하셨던 내용이 바로 이 이야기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안식일 전날이므로 이제 예수님이 죽었는데, 사망하셨는데, 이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역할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지위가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은 칠십일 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모든 종교적인 것과 문화적인 것과 이스라엘 모든 것들을 다 결정하는 그런 역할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산헤드린 공회원의 회장은 대제사장이었고요. 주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암묵적으로 예수님을 제거하자라고 다 결론이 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가서 그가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함을 통해서 자기가 무엇을 믿고 기다리는지에 대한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자기의 신분을 잃어버릴 수 있었고, 그리고 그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 사람을 왕따시킬 수 있었고, 모든 그 무엇이라고 할까요? 그 사람의 지위와 신분과 여러 가지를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예수님을 그들이 협잡을 해서 죽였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그 가운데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굉장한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사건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바로 그런 가운데서 오늘 이 사람은 예수님을 장례했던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지요. 어, 마, 어, 아마도 이 마가복음이 기록되어졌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 네로 황제가 핍박하는 상황이었는데 네로 황제의 그 왕궁의 공주까지도 예수를 믿게 되는 역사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들려지곤 합니다.
그러니까 공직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공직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 콜로세움 광장에 놓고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그곳에 귀족들이 다 모여서 즐거워하는 그런 파티 장소로 사용했었거든요. 바로 그런 메시지 속에서 보면 이 공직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공직에 있으면서 자기의 모든 것을 잃을 것을 각오하면서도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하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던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냈는데, 너희는 지금 권력과 그리고 향락과 그것을 누리는 자리에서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혹시 믿음을 속이고 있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말씀은 내가 누리고 있는 수많은 것들을 잃어버리지 않고자 혹시 예수 믿는 믿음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찌 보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요즘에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어, 젊은 세대가 이 코로나 시국이 오면서 어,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세상으로부터 무척 나빠졌습니다. 그리고 어, 보이지 않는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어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 젊은 세대들이 굳이 내가 교회 다닌다고 직장에서 이야기해야 돼요? 나 예수 믿는다고 굳이 해야 돼요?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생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에게 어떤 것이 됐냐면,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 피해를 볼 것이다, 아니면 뭔가 사람들에게 안 좋은 인식이 될 것이라는 그런 인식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커밍아웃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모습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런 면에서 우리가 좀 변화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손해를 본다고 하십시다. 혹시 다른 사람들이 비난한다고 하십시다. 여러분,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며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신앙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보고 조롱을 본다, 여러분 그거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내 믿음을 온전히 고백하고 또 예수 믿음에 대한 정체성을 온전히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대해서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을 왜 무서워합니까? 세상이 여러분 우리의 어, 목숨을 여러분 때론 빼앗아간다고 하십시다. 뭐 그런 핍박의 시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책임질 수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 믿음, 여러분 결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부임하면서 병원에 이렇게 오고 갈 일들이 있어서 또 심방을 가고 또 장례나 이런 일들을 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코로나 한참 심할 때는 병원에서 방문하는 것도 가족 방문도 잘 안 되었었습니다. 그러면서 고독사를 하게 되는 상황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갑자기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게 하면서 병원의 의사들이 수많은 일들을 합니다. 정말 귀한 분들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원 관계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과연 죽음의 자리에서 영혼을 책임을 질 수 있나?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무척 무섭고 조심했어야 될 상황이긴 하는데 그것을 책임질 수 없으면서도 이렇게 행하고 있는가라는 그런 아쉬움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여러분에게 세상의 수많은 권력과 수많은 조직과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먹고 사는 문제나 또 여러 가지 불이익을 주고 또 때로는 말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자입니다. 그럼 여러분, 세상 그 어느 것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오늘 주님의 십자가의 부활, 죽고 부활하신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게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조금 손해보고 사람들의 그 이야기가 있다 할지라도 나는 천국에서 분명히 갈 것을 확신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같은 그런 믿음으로 섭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또 부활, 부활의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소망도 하나님의 다시 오심, 주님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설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모습과 백부장의 그 이방인의 고백을 통해서 한없이 하나님의 백성을, 백성이었던 유대인들을 부끄럽게 하셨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 어떤 우리의 조롱과 또 세상에 좋지 않은 시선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여 우리의 영혼이 참 영혼을 책임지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정체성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같은 믿음의 역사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